네, 성도님들 혹시 아, 친구가 있으십니까? 마음을 나눌 만하고 계속해서 나의 사정을 속속들이 알아주고 그것들을 가지고 내 사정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헐뜯거나 나를 욕하거나 다른 사람들한테 안 좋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 대해서 좋은 것으로 좋고 정말 필요한 것들을 남한테 알려줄 수 있고 그런 친구가 어, 성도님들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오늘 말씀에 나오는 두기고가 참 굉장히 좋은 친구인 것 같습니다. 두기고 이런 이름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정확하게 누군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것 같은 그런 이름이죠. 두기고. 사실 신약 전반에서 아주 자주 등장하는 이름입니다. 두기고라는 사람이요. 사도행전, 뭐 에베소서, 디도서, 에베, 아, 에베, 아, 디모데 전후서, 고린도 후서, 골로새서 이곳저곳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이름입니다. 특히 후반부에 오늘 말씀처럼 이렇게 뭔가 인사할 때 이때 많이 나오는 이름이에요. 사도행전 이십 장 보면은요, 두기고가 바울을 위해서 먼저 드로, 드로아에 가 있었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. 아마 데살로니가 출신인 것 같은데 바울을 위해서 굉장히 헌신적인 그런 인물입니다. 그리고 사도행전 이후를 보면은요, 그러니까 바울 서신들을 보면은 항상 두기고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재밌는 게 보면은 이 사람은 항상 어딘가로, 어딘가로 가요. 어딘가로 가는 그런 식으로 나옵니다. 바울이 보내거나 아니면 바울한테 오거나 도시를 건너서, 그 당시 무슨 뭐 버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가용이 있는 것도 아니었는데 계속 이 길에서 움직이는 그런 식으로 나옵니다. 어, 디모데 전서를 보면은요, 바울이 두기고를 에베소로 보낸다는 말이 나오고 디도서를 보면 두기고가 바울이 있는 곳으로 올 거라는 말을 합니다. 계속 왔다 갔다 하죠. 그러니 바울이 두기고에 대해서 말을 할 때마다 나오는 이 수식어가 이해가 됩니다. 오늘 말씀 사 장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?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라. 사랑받는 형제, 실신, 신실한 일꾼, 함께 종이 된 자라고 어, 그렇게 말을 합니다. 무슨 말입니까? 두기고가 바울뿐만 아니라 골로새인들에게까지 사랑받는 사람이고 신실하게 굳은 일 다 도맡아서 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말이죠. 참 재밌는 것은요, 골로새서 사 장 칠 절 팔 절 말씀과 거의 비슷한 말씀이 에베소서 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도 나온다는 겁니다. 같이 한번 에베소서 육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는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노니 사랑을 받은 형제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알리리라.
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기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었노라. 아멘. 자, 사랑받는 형제, 진실한 일꾼 또 똑같이 나오죠. 이 두기고가 너희한테 갈 것인데 가서 무엇을 할까? 뭐 다른 걸 하는 게 아니라 모든 일들, 특히 우리 사정, 그러니까 바울의 사정, 바울이 어떤 사정이 있는지를 너희한테 알려주려고 갈 것이다. 이런 테마가 거의 비슷하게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. 다른 서신들에도. 그리고 왜 그렇게 할까요? 왜 지금 뭐 다른 교회까지 가가지고 바울의 사정을 알려줄까요? 골로새서 사 장 팔 절 말씀에도 동일하게 나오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. 아멘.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고. 내 사정을 너희한테 알려주려고 두기고가 가는데 그 이유가 뭐냐? 너희를 너희가 위로받게 하려고 라고 합니다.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어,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두기고가 가는 곳마다 위로가 있다라는 말입니다. 두기고라는 사람이 가는 것은 뭐예요? 항상 위로를 주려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두기고는 이 남을 위로하는 일에 있어서 그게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번거롭고 그런 일이라고 할지라도 신실하게 그 일들을 계속해서 감당했다라는 겁니다. 사실 도보로 이동하는 건데 계속해서 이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기고는 헌신적으로 바울을 위해서 그리고 또 다른 교회들을 위해서 이 소식들을 전하는 메신저의 역할, 위로를 전하는 메신저의 역할을 했습니다. 어떻게 두기고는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? 어떻게 바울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았을까요? 그만큼 평소에도 바울과 친했, 친했고 잘 알고 있었고 바울을 헌신적으로 도우는 사람이었다는 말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두기고는 바울과 함께 계속 있었고 그리고 다른 곳들로 가서 왔다 갔다 바울한테 갔다가 다른 교회로 갔다가 그러면서 소식을 전할 수 있다는, 있었다는 것입니다. 평상시에 그만큼 잘 섬겼다는 말이겠죠. 두 번째는 바울이 바울의 사정을 전하는 것이 어떻게 위로가 될 수 있었을까요? 아니, 좀 재밌지 않습니까? 웃기지 않습니까? 바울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어떤 사정에 있는지를 전하는 것이 어떻게 이 골로새 교회 또 에베소 교회 교인들한테 위로가 될 수 있었을까요? 아마도 그 말은 그만큼 골로새 교회, 에베소 교회 교인들의 바울을 생각하는 마음이 각별했다라는 말이겠죠. 그만큼 바울을 사랑했고 좋아했고 그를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어했고 그를 품어주고 싶어했고 그가 괜찮은지, 잘, 밥은 잘 먹고 있는지, 잠은 잘 자는지, 아픈 건 괜찮은지 그만큼 알고 싶어 했다라는 말이겠죠.
성도님들, 우리는, 우리는 어떻습니까? 우리는 두기고처럼 위로의 전달자가 맞습니까? 우리가 가는 곳마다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위로를 전할 수 있을까요? 우리가 그만큼 두기고처럼 바울에 대해서 잘 알고 또 교회들한테, 교회들과 친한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잘 알고 있습니까? 우리한테 친구가 있으면 두기고 같은 친구가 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 이전에 우리는 두기고 같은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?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, 우리 구역에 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, 또 우리 이웃 사촌들을 위해서 내가 그렇게 속속들이 잘 알고 이해하고 그를 위해서 남한테 이야기해 줄 수 있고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? 오늘, 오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이런 두기고 같은 좋은 친구가 되어 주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런데 또 그것만이 아니고요. 위로를 받는다는 것, 바울의 사정을 그냥 아는 것만으로도 위로를 받는다는 것, 그만큼 우리의 마음이 서로에게 각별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그냥 남을 생각할 때에, 우리 주변에 있는 교인들을 생각할 때에 아 그냥 뭐 그냥 아, 그냥 그런가 보다, 그렇게 사나 보다 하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아 그 사람, 그 집사님, 그 권사님 요즘 좀 괜찮대요? 병이 좀 안 아프대요? 낫대요? 아유 너무 감사하다. 내 마음이 위로가 되고 내가 도움이 되어지는, 그만큼 우리가 서로에 대한 마음이 각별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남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, 남에 대한 이야기가 남의, 남의 사정을 잘 알게 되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위안이 되고 위로가 되고, 아 그래도 내가 그를 위해서 기도하던 것들이 하나님이 좀 응답하셨구나, 하나님께서 그를 생각하고 계시는구나, 그것만으로도 내 마음이 안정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서로한테 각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교회가, 우리 교회가 시흥교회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런 우리 한 명 한 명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고 그냥 말로만 그냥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각별하게 마음을 품고 서로가 서로에 대한 소식을 전할 때 그것 자체로 나한테 위로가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교회가 우리 시흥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 그런 성도가, 위대한 성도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사실 친구라는 말을 할 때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 분이 있죠. 바로 예수님이십니다. 우리를 위해서 가장 먼저, 가장 먼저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낮은 자리까지 오시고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.
먼저 우리를 가슴에 품으시고 우리가 지옥에 떨어지는 것, 구원받지 못하는 것을 견디실 수 없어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셨고요. 그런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. 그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님을 본받아서 서로에게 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, 위로자가 되어줄 수 있는, 서로를 각별하게, 정말 각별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이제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, 기도하겠습니다.